멤버들 다 모이는데 잠깐 늦은 적이 있거든요. 셋이서 뭘 보고 있었는 줄 알아요?
어서오세요, 채튜브입니다. 호림님은 드림 카 있어요? 제 드림 카는 후진만 잘 되면 돼요. 주차가 좀 편했으면 좋겠어요. 이왕 살 거면 자동운전 해주는 걸로 삽시다. 운전하는데 힘 안 들게. 어 근데 자동운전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? 차가 알아서 가는 거니까. 사람보다 에이아이가 똑똑할 것 같아요?
에이아이는 머핀이랑 치와와도 구분 못한다고요.
<laughs> 아, 나 그거 알아 알아. 여기서 치와와를 고르시오. 당신은 사람입니까? 정답 육 번이라고요? 육 번 하나밖에 없어요? 당신은 에이아이입니까? <laughs> 누가 봐도 일 번이라고요? 당신은 에이아이입니까? 일 번 솔직히 잘 숨었다. 살짝 주인님 제가 진짜 치와와예요 재질. 아 뭐야, 이런 것도 있다. 여기서 강아지와 베이글을 구분하시오. <laughs> 와, 이건 나도 어렵다. 아니, 진짜 개 같다. 아, 아니 멍모나이트 같다. 그런 의미에서 개 같다라는 거예요. 어, 어라 어. 네, 이런 게 있네요. 대걸레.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. 아, 이건 나 에이아이 할래 그냥. 어디서 그 비밀번호 몇 개 이상 틀리면은 사람인지 에이아이인지 검증하라고 숫자 같은 거 입력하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주사위들 막 굴려놓고 여기 위에 있는 숫자가 모두 합쳐서 십사인 걸 고르래요. 갑자기 숫자를 이렇게 하니까 에, 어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십사다. 그래서 처음에 다섯 개를 풀라고 하는데 다섯 개 풀고 나면 갑자기 열다섯 개 또 생겨요.
에이아이로 밝혀져 원두들 일동 충격.
저는 사실 고지능 시뮬레이션 에이아이였습니다.
야, 원두랑 이렇게 저녁에 그냥 시시콜콜한 대화 나누는 게 참 재밌어요. 물론 방송의 재미로서는 꽝이지만. 윤님 윤님 오늘 콘텐츠는 뭔가요? 추억의 옛날 노래? 사스케 그 영상을 아시나요? 나라별 나루토가 외치는 사스케 영상? 사스케 펑 사스케 펑 하다가 이제 뭐 뭐였지? 어디였지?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사스케 하면서 <laughs> 이런 거 있었는데 아무, 아무리 생각해도 나루토가 아닌데 갑자기 그 부분은 호리미가 하는 느낌이었어. 에이 사스케 많이 어디 가노? <laughs> 아야 어, 왜 이렇게 급하냐? 음? 이럴 거면 오제오제 그랬어. 사투리 참 재밌어. 더군다나 이제 가장 재밌는 사투리는 역시 제주도죠. 갱갱 거덕인 줄도 모르고 나 would like 어 버릇타 스테이션 동네 사람들. <laughs> 그러면은 충청도는 뭔 소리 하는겨? 저 할머니 뭐라고 하는겨? 나 몰라요. 맞아, 그냥 쇼미에서 동네 사람들 shout out 하는 것 같았어. 이런 거 다 잘 따라한다고요? 아유, 이게 다 관찰력이 좋아서 그래요. 관찰력이 좋으면은 이런, 이런 거 다 따라하고 막 그럴 수 있슈. 돌코롱하다가 달콤하더라고요. 자네는 참 돌코롱한 사람이멘 무사공하멘 <laughs> 혼자 없어예. 돌코롱한 우리 원두들. 맨자 붙이면 제주도 말 되는 거 아니멘 다시 오구다양. 그러면 오늘 방송 끝이멘 음 다시 오구다양. 딴딴딴 뚠딴딴 돌아오맨.
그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, 신입생들이 동아리에 들어오면은 이번 오티를 좀 색다르게 펜션 잡고 일박 이일로 갔다 올까라는 얘기가 나왔거든요. 근데 활동을 하는 고학번 그런 사람들만 좀 오고 그거 아닌 사람들은 좀 자제해달라 했는데 되게 가고 싶어하는 눈치인 활동 안 하는 고학번 선배가 있는 거예요. 눈치 챙겨 선배님, 활동 안 하는데 고학번, 하... 그쵸? 안 간 게 맞겠지? 알았어요. 간다고 안 할게요. <laughs> 알았어. 간다고 안 할게.
마눈치 챙겨요. 어으딜.
아, 알았어요. 안 갈게요. <laughs> 가서 술로 다 눌러주고 와요. 아이, 안 돼, 안 돼. 저는 방송해야죠. 원두랑 놀아야죠.
예쁜 후배들 안 봐도 돼요. 이과.
아, 안 봐도 돼요. 아는 사람 거의 없어져가지고 안 가도 돼. 요즘 애들 예쁘던데 뭔 소리야. 원두가 더 예뻐. 걔 뭐 피덩이들이 뭐가 예쁩니까? 몇 살까지 피덩이인 거예요? 스물두 살까지는 피덩이죠. 하, 본인도 어리면서. 그래도 엄연히 느낌이 다릅니다. 아시겠어요? 근데 솔까 세 살 이상 차이 나면 애기처럼 보이긴 해요. 맞아. 애기지 애기. 내가 한 살 차이까지는 내가 뭐 그런 얘기 안 해.
감사합니다.
한 살 차이면 뭐 친구지. 친구야. 위로 세 살 이상은요? 누나, 누나 안녕하세요. 아, 얀님도 혹시 반존대 잘하시나요? 진지 먹었어? <laughs> 편찮냐 금지. 편찮냐? <laughs> 야, 시장하지 않냐? 반존대를 잘못 배워오신 것 같은데요. 아, 내가 진짜로 이렇게 한다는 건 아니고 그 약간 듣고 싶은 거 하나 뭐 하나 적어봐요. 밥 안 먹었죠? 그럼 나랑 먹으러 갈래?
그리고 빈님 혼나실 이야기가 있는데 밥을 빨리 드신다고 누가 그랬어요? 누가 그랬어? 어떤 멤버야? 밥을 그냥 마신다면서요? <laughs> 아이, 아이 모함이에요, 모함. 제가 진짜 어떻게 그러겠어요. 뜨거운 것도 빨리 드... 아니 그거는 아닌데. 아니 그것도 아닌데. 전 굉장히 천천히 먹는 사람이에요. 증인분이 있었어요. <laughs> 증인이 누구예요? 아, 좀 궁금해서요. 증인 보호로 밝히면 안 돼요? 아이 괜찮아. 내가 어떻게 뭐 증인한테 뭐 하는 것도 아니고. 가르쳐주라. 안 될까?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 좋아. 나도 다 밝힐 거야.
증인 개인 신상정보는 보호대상입니다.
그래요? 그럼 저도 보호해주세요.
호림이 요새 밥 잘 안 먹고요. 배가 줄었다고 잘 먹지 않습니다. 그리고 윤희 형 술을 너무 좋아해요. 너무 많이 마셔. 그리고 이안이 형, 얀 형은 딱히 뭐 말할 게 없네. 음, 제가 저번에 일이 있어서 멤버들 다 모이는데 잠깐 늦은 적이 있거든요. 셋이서 뭘 보고 있었는 줄 알아요? 아유, 내 입으로는 얘기 못해. 아유, 내가 그걸 보고 막 어휴 정말.
야한 거예요? 아이 그런 건 아니고 유심히 보던가요? 누군가가 유심히 보던 그것을
입에서 손 치우고 당당히 말해봐요.
<laughs> 내가 말했다고 얘기하지 마. 우후. 선동과 날조에 당해봐라 한번. <laughs> 증인 보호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선동과 날조의 힘을 보여주마. 너네들 이제 큰일 났어.
셋이 봤다면서요. 잃을 만한 사람이 빈님밖에 없는데.
어, 취소할게요. 너무 티났나? 아, 한 명쯤 내 편으로 끌어들여야 되는데. 아
얘기 안 하면 공범으로 생각하겠습니다.
나, 나, 뭔 소리야. 아니야. 억울해요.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근데 빈님도 도착. 아니야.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저기 잘못, 저거 뭔가 잘못됐어요. 이상해요. 안녕하세요, 체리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체리쉬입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
재밌게 보셨다면
구독, 좋아요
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